칠월 십육일 월요일 네트워크 뉴스입니다. 전라북도가 새만금의 자율주행차 전진기지 건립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지엠 군산공장 폐쇄로 침체된 지역 경제를 살리고 일자리를 창출할 계획입니다. 보도에 박건우 기자입니다.
지난 이천십 년 완공된 새만금 방조제입니다. 간척지에는 대기업 제조공장과 첨단 융합산업단지 등이 들어섰습니다. 전북 경제는 새만금 사업으로 활성화에 대한 기대감이 높아졌지만 지난달 지엠 군산공장 폐쇄로 위기를 맞았습니다. 지난해 칠월에는 현대중공업 군산조선소도 가동을 중단했습니다. 지난 이천십일 년 백이십팔억 달러였던 군산 지역 수출액은 지난해 육십삼억 달러까지 떨어졌습니다. 전라북도는 경기회복 대책으로 새만금 지구에 친환경 자율주행차 글로벌 전진기지를 만드는 방안을 검토하고 있습니다. 이곳 새만금 방조제 수변도로 인근 부지에는 자율주행차가 다니는 실증도로가 들어섭니다. 지역 상인들은 상권 회복을 기대합니다.
그게 만약 성사가 된다고 하면 그만큼 인구도 많이 들어올 뿐만 아니라 또 인구가 많이 들어오면 장사도 잘 되겠죠. 근데.
전라북도는 지난 십일 일 자율주행차 관련 사업안을 산업부에 전달했습니다. 사업 계획이 확정되면 내년부터 이천이십삼 년까지 이천이백십억 원을 투입할 계획입니다.
산업부와 과기부 그 예비 타당성 조사를 통과를 해야만이 할 수 있는 사업이기 때문에요. 중앙부처 지원이 어느 때보다도 필요한 사업입니다.
전라북도는 새만금 자율주행차 전진기지로 일자리 오천육백 개 창출 효과를 거둘 것으로 기대하고